왜 영주시가 베어링 산업 특화 도시로 주목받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큰 기계 안에 숨겨진 작은 부품 하나가 기계의 품질을 좌우하듯이 대한민국이 품은 작은 도시 경상북도 영주시가 우리나라의 경쟁력을 높입니다.
국가 발전의 새로운 원동력으로 주목받는 베어링. 베어링 산업은 철도, 자동차 등 국가 주력 산업과 로봇, 우주항공 분야 미래 산업의 핵심 기반이며 기술 개발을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고 산업 생태계를 구축해야 하는 주요 산업입니다. 영주시는 4차 산업혁명의 신성장 동력인 첨단 베어링에 주목하고 지역 특화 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해 정부 국정과제 지역 공약에 반영하여 추진 중입니다. 지난 정부 국정과제 지역 공약으로 선정된 영주 첨단 베어링 산업 클러스터 조성은 베어링 산업의 국가 경쟁력 강화를 위하여 제조 지원 기반 구축, 연구 개발 등을 지원하고 국가산업단지 조성으로 베어링, 기계, 경량 소재 관련 전후방 기업을 집적화하려는 사업입니다. 이를 통해 대한민국은 베어링 산업 글로벌 5대 강국으로 도약하는 것은 물론 소재 부품 산업의 강국으로 발돋움할 것입니다. 영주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는 경상북도 영주시 적서동 문수면 일원에 사업비 2,964억 원, 면적 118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지난 2018년 8월 국토교통부의 국가산업단지 후보지 선정 이후 2019년 3월에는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하여 경상북도, 영주시, 경북개발공사가 기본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2020년 10월 지방공기업평가원의 신규 투자사업 타당성 검토를 통과하였습니다. 또한 2021년 3월에는 경상북도 개발공사의 신규 투자사업 추진 계획에 대한 경상북도 의회의 의결을 거쳐 경상북도 개발공사와 사업 추진을 위한 실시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후 2021년 6월부터 2022년 3월까지 국가산업단지 계획 수립 용역을 추진하여 2022년 4월 국토교통부 산업단지 승인 신청을 하였습니다.
영주시가 베어링 산업의 최적지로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관련 산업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영주시는 베어링 앵커 기업인 일진그룹 주식회사 베어링아트가 소재하고 있으며 2015년부터 1단계 하이테크 베어링 산업 기반 구축 사업으로 설립한 국내 유일 베어링 연구기관인 하이테크 베어링 시험평가센터가 2018년 11월 문을 열었습니다. 한국생산기술연구원에서 운영 중인 하이테크 베어링 시험평가센터는 국제규격에 부합하는 베어링 시험평가 체계와 장비를 구축하고 연구개발 및 공동장비 활용, 애로기술 지원 등을 통해 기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2021년부터 2단계 베어링 산업 제조 지원 기반 구축 사업으로 베어링 제조기술센터를 건립하여 베어링 설계 해석에서 시제품 제작까지 전주기적인 기업 지원 체계 구축을 위해 총 210억 원을 투입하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주시에서는 동양 최대 알루미늄 압연 기업인 주식회사 노벨리스 코리아가 소재하고 있으며 2016년부터 1단계 경량소재 융복합 시생산 기반 구축 사업으로 설립한 연구기관인 경량소재 융복합 기술센터가 2018년 10월 준공되었습니다. 경북 테크노파크에서 운영 중인 경량소재 융복합 기술센터는 경량 알루미늄 소재의 부품 경량화 기술 지원, 시험평가 분석, 시제품 제작을 위한 장비를 구축하고 관련 기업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2021년부터 2단계 경량소재 표면처리 기반 구축 사업으로 경량소재 표면처리 기술센터를 건립하여 표면처리, 신뢰성 평가 인증에서 제품 지원까지 전주기적인 기업 지원체계 구축을 위해 총 200억 원을 투입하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향후 조성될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및 베어링 산업 핵심 인재 양성을 위해 2022년부터 운영되고 있는 동양대학교 베어링 특성화학과인 스마트 기계부품 소재학과를 비롯해 한국폴리텍대학, 경북전문대학 등 지역대학과 연계하여 기술 인력 공급을 위한 학과와 종사자 기술력 향상을 위한 재직자 직무교육 과정을 개설하여 인력 수요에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영주시는 중앙 및 동서 5축 고속도로로 전국 2시간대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중앙선 복선 전철화로 서울과 1시간대 이동이 가능해지고 중부권 동서 횡단철도를 구축하여 대한민국 골든크로스, 물류의 중심 도시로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조성을 경상북도 개발공사와 함께 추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경상북도 출자기관인 경상북도 개발공사는 2020년 말 기준자산 9,900억 원, 부채 비율 30.3%의 견실한 재정력과 경북도청 신도시 건설 사업, 경북 바이오 일반산업단지 개발 등 다수의 개발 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한 경험이 있는 지방 공기업입니다. 2019년 3월 업무 협약을 체결한 경상북도의 협조 속에서 영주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조성을 성공적으로 추진할 사업 시행자 경상북도 개발공사가 최적의 파트너입니다.
영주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앞으로 준공까지 남은 절차와 어떤 기업들이 입주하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영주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조성 사업은 2022년 국가산업단지 승인 신청 및 관계기관 협의를 통해 2023년까지 국토교통부의 국가산업단지 지정 승인을 받아 2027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2025년부터 기업들에게 사전 분양을 시작할 산업시설 용지 분양 면적은 71만 제곱미터, 분양 예정가는 3.3제곱미터당 50만 원으로 계획하고 있으며 입주 기업은 베어링, 기계, 경량 소재 관련 전후방 기업을 유치할 예정입니다. 투자 기업에 대한 보조금 지원은 물론 대규모 투자 기업에 대한 특별 인센티브제를 도입하여 기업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첨단 베어링 산업 클러스터 조성 사업이 국정과제 지역 공약으로 선정된 이후 영주시는 시민추진위원회와 함께 베어링 클러스터 조기 조성 및 국가산업단지 유치를 위해 포럼 및 토론회 개최, 시민서명부 국토교통부 전달, 기업인 초청 세미나 개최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2019년 국가산단 추진 전담부서인 첨단 베어링 산업지원단을 신설하였으며 국토교통부의 국가산업단지 지정 승인 시까지 사전 행정 절차 조기 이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가 발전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의 성공을 위해 영주시는 사업 시행자, 관계 기관과 함께 전방위적인 노력으로 경북의 희망, 영주의 100년 먹거리, 베어링 산업의 희망찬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